가기 전에 담배 한 가지 정도는 괜찮잖아. 응? 금연 칠십오 일차 브이로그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까지 약으로도 약간 조절이 안 되는 약간 불안한 장애가 와가지고 <laughs> 예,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. 음. 뭐 아까 저, 저번에 그 증상 말씀드렸잖아요. 아씨, 막 진짜 어우 막 막 그 죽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? 막 어, 내가 이, 이, 이렇게 하다가는 죽을, 수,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막 그런 느낌, 막 그 마음이 쭉 가라앉으면서, 예? 이 상남자가, 예? 그런 마음을 가질 리가 없잖아요. 맞잖아요. 예. 제가 보니까 여태까지 금연을 시도했던 적이 딱 네 번 있습니다. 한 번은 진짜 어른들이 정말 끊기 힘들다, 끊기 힘들다라고 해서, 그래서 어 진짜 끊기 힘든가? 해서 한 삼 개월 금연했었어요, 옛날에. 예. 근데 아니 뭐 생각보다 쉽더라고. 예. 아니 뭐 담배 끊는 게 이렇게 쉬운데 뭐 이렇게 힘들다 그래? 예. 그리고 두 번째는 군대 갔을 때 뭐 한 달씩 담배 훈련소에 담배 한, 한 달씩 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힘든 건 있는데 막 몸이 막 좋아진 거 느껴지고, 막 졸음 같은 거 있잖아요. 막 졸음 같은 막 그런 막 그런 부작용 같은 게 별로 없었어요, 그때는. 그리고 세 번째는 진짜 몸이 안, 엄청 엄청나게 이제 이거 피면 약간 주, 죽을 수도 있는, 예, 그런 상황이었는데도, 음, 하, 힘든 일이 생기니까 이제 또 손이 되게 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번 네 번째는 진짜, 예, 사생 결단으로, 어, 담배를 금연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듭니다. 너무 힘들어. 예? 담배 태우신 지 팔 년 이하라고 하-, 하시면, 예, 빨리 끊으세요. 예. 이게 나중에 내가 죽을 병 걸렸는데도 이게 담배 생각이 남, 난다면, 예? 그게 얼마나, 예? 비참합니까? 비참해. 예. 이, 이렇게 비참한 인생을 살면 안 되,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. 그래서 저는 <laughs> 계속 금연할 건데, 예. 지금 같이 하고 계시는 동, 동지분들 있으시잖아요. 예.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. <laughs> 우리, 우리 이 노예가 돼서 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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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음에, 어? 다다랐을 때, 어? 담배 생각만 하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야, 응? 가기 전에 담배 한 까치 정도는 괜찮잖아.